오늘 성북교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십일월 넷째 주 교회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 첫째 주일입니다. 기도하고 사랑함으로 주님 오심을 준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대림절 묵상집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사무실에서 구입하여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공동식사는 매식으로 진행합니다. 친교실 입구에서 식권을 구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봉사자 신청을 받습니다. 교사, 성가대, 찬양단, 전도대, 중보기도대, 새가족 섬김이, 안내, 주차, 방송실 등 봉사를 원하시는 분은 봉사 신청서를 사무실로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예결산 회기는 오늘로 마감입니다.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회기입니다. 오늘 오후 한 시에 본관 삼 층 새가족부실에서 세례교육이 있습니다. 성탄 장식을 위해 수고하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박미화 전도사님이 오늘부로 유치부를 사임합니다. 오늘 입예배 후 본관 지하 소예배실에서 전체 남신도의 총회가 있습니다. 남신도 회원분들의 많은 참석 바랍니다. 오늘 이부 예배 후 본당에서 전체 여신도의 총회가 있습니다. 오늘 삼 부 예배 후 본당에서 청년부 총회가 있습니다. 십일월 추천도서는 유진 피터슨의 다윗, 현실의 뿌리박은 영성입니다. 전교인이 성경 통독에 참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매월 성경 통독표를 따라 매일 읽으시고 매달 통독표를 사무실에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전교인 통독 목표는 천독이며 현재 전교인 통독 합계 구백이십일 독입니다. 온라인으로 헌금하신 분들은 지난주일 이십 일 오후 세 시까지 입금된 명단입니다. 감사 내역과 기도 제목은 사무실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김성준 목사님 담임 목사 취임식이 오늘 오후 네 시 전주 예복교회에서 있습니다. 서울 북노회 벙커원교회 담임 목사 취임 및 장로 임직식이 오늘 오후 네 시 신학대학원 채플에서 있습니다. 다음 주간 소식입니다. 다음 주일 사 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교육관 이 층 어린이부실에서 예결산 위원회로 모입니다. 다음 주일 사 일 오후 세 시 서울 북연합회 남신도회 주관으로 미자립교회를 돕기 위한 이천이십이 년 선교기금 모금의 밤이 있습니다. 그 밖에 자세한 사항은 사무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